네, 저는 경남 창녕군 대지면 본초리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, 공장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보시면요, 2차선 도로 왼쪽으로 지대가 조금 낮은 곳에 자리를 하고 있는 공장인데요. 현재 좀 공장이 좀 가동 중이어서 요 겉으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지 면적 1710평이고요. 건물 면적 328평 되겠습니다. 2003년도에 준공이 된 오늘 해당 물건 공장이 되겠습니다. 요 위에서 보니까 공장 벽면도 조금 뜯겨져 나갔고요. 네. 현재 상태가 뭐 양호하다고 보기는 조금 힘듭니다. 네. 현재 공장은 뭐 가동 중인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
자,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